Slow down, you got what you need, and the world's at your feet. Summer days, summer nights, lose it all, close your eyes.
안녕. <laughs> 걱정하지 말고 우리 잘 보고.
네네. 다행이다. 안녕하세요. 늦어서 죄송해요. 왕.
이런 느낌으로?
와. 와, 예쁘다. 뭐가 잘 어울릴까요?
화이트 의상이랑 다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네. 아. 오. 뭔가 이렇게 내려가는 것보다는 올라가는 느낌의 장신구.
어서 오세요.
오.
둘 중에 하나 골라주시면 이 중에서 착용하실 수 있으세요.
요걸 많이 봤던 것 같아요. 요걸. 요 끈이 예뻤던 것 같은데.
음, 그럼 요걸로 해드릴까요?
일단 저걸로 한번 해볼까요? 네, 좋아요. 짠. 일일이 다 진주 붙이신 거예요. 대박이죠.
해주는 거. 이건 제일 중요한, 얼굴이 예쁘게 나오는 제일 중요한 포인트예요. 입술을 입술을 힘 빼고 허리 펴세요. 그렇지. 당신 뒤로 더 빠져. 그렇지. 좋아요. 손 움직여봐요. 그렇지. 꼬리 쪽 바라보고.
She's always been on her own. Doesn't need a man to fight. There goes my lady with her plans. We break all the rules when we can.
조개한테 가까이. 조개 위로. 하늘로 조금만 더 올라가고. 그렇지. 좋아요. 입술에 힘 빼고. 그렇지. 꼬리 꽃 바라봐. 오케이. 올라가세요. 잘하셨어요.
Don't think that anybody in this town can bring it down. Yeah. She calls me baby, ain't that shit crazy?
눈 감고 하늘로 올라가. 오케이. 잘하셨어요? 네. 꼬리 좋아요. 얼굴 각도 좋고 입술 붙이지 마. 자, 살짝 45도로 하는 이런 느낌이에요. 골반 살짝 틀어가지고. 그렇지. 옆으로 틀어 골반. 그렇지. 오케이. 잘하셨어요. 촬영 끝났습니다. 네네. 잘하셨어요. 네.
두 번째 메이크업. 원헤어로 싹 묶었어요. 지금 여드름 패치 하나 붙여놓은 상태고 티아라 고르려고 합니다. 그냥 큰 걸로 할까요? 오히려 얼굴이 작아 보일 것 같기도 하고. 오, 좋아요.
다리 포인 한번 해보세요. 이 상태로 발끝으로 바닥에 서보기만 해볼게요. 눈 감고 이 상태가 되고 발목 들고. 자, 준비됐으면 착지. 좋아요. 학다리 하고. Nice. 올라가세요. 그렇지. 좋아요. 양손 모았다가 벌렸다가 모았다가 벌렸다가. 그렇지. Good. Good. 공기방울전. 허리를 숙이고 있잖아 지금. 가슴을 펴고 배꼽이 하늘을 바라본다. 이거 하나하나 잡아보실게요. 망토처럼 날릴 거예요. 그렇지. Good. Nice. 턱 들어. 그렇지. 양손 움직여. 양손 움직여봐요. 발목 더 들어. 그렇지. Good. 오케이. 학다리. 그렇지. Good. 그렇지. Good. 좋았어요. Nice. Good. 지금은 사진 보면 앞으로 이렇게 기울어졌잖아. 지금도 굉장히 좋거든요. 앞으로 기울어진 거. 그렇지. 좋아요. 오케이. Good. 좋다 지금. 빠져. 던져. 그렇지. 좋아. 끝까지 해. 괜찮아. 오케이. 올라가세요. 지금 좋았어요. 예. 요게 수면에 맞다. 안 내려가는 게 목표야, 이건. 이걸 찍는 거라고, 요걸. 요 타이밍을. 준비됐으면 ready. Go. 턱 내려. 그렇지. 잘하셨어요. 촬영 끝났습니다. 잘하셨어요. 아주 아주 잘했어요. 수고 많았어요.
여러분 여기 다 있어요. 샤워기도 있어.
음, 그런 것 같아요.
안성에?
네, 안양인가 안성인가 거기 보시더라고요.
음.
여기 케이크 드릴게요.
배부르게 먹고 나왔습니다. 아직은 배가 많이 안 나오긴 했는데 빵빵해지고 있어. 배부른 와중에 또 먹으러 왔습니다. 목이 지금 나가서 목소리가 잘 안 나와. 여기 롯데백화점 9층인데 너무 좋네요. 사람도 없고 진짜 좋은 것 같아. 예쁘다, 게다가. 맛있다. 하기 잘했다.
너무 편했어.
세모 쇼콜라 먼저 먹을까? 소금빵 크루아상 먼저 먹을까?
소금빵 풀어서 먹자.
어? 쟤 누구야? 쟤는 엄마 찾았잖아, 엄마.
남도야!
엄마! 엄마!
깜짝 놀랐네.
좋아.
남도야! 잘 놀았어?
잘 놀았는데 깜깜하니까 엄마 엄마 찾더라.
좀.
엄마 엄마 찾았지. 처음에 낮잠을 실컷 자고 똥도 쌌고.
그거 한 번도 안 잤어.
아니 30분 잤어.
에이?
이러면서 막 졸려하게. 도현이 어디 갔니? 도현이 안 보이는데?
<laughs> 뽀로로 만지고 싶어? 뽀로로? 엄마 손이 안 닿아가지고 집에 가서 놀아줄게.
야, 좀 쉽게다 피곤해서.
짜잔. 달달한 소스가 왔다.
진짜 크네.
먹어보자.
무너진다.
응. 오, 다 흘러내리고 있어. 이거 어떡해? 아, 다 무너졌어. 이거 떼서 먹는 거 아닌가 봐.
<laughs> 처음 먹어보세요.
에이, 어떡해? 엄마 다 무너져. 어떡해? 어떡해, 빨리 빨리. 엄마 다 무너져. 예쁘게 먹기 불가. 이게 뭐야? 이게 맞아? 생각보다 진짜 별로다.
응.
나 완전 실망이야. 망고도 안 달고 생크림도 안 달고 이렇게 맛없을 수가. 여기 망고 잼 있는 데는 좀 먹을만해. 달아.
음,
근데 이거 망고 좋아하는 사람도 별로일 것 같은데 망고가 너무 안 달아.
많이 안 달아. 순살이 먹기 편하지 않을까?
그래, 순살.
매우니까 보통보다 살이 많이 우동살로 갖고.
응.
오, 냄새 좋다.
아, 나 하트 모양인 게 너무 마음에 드네.
응.
진짜 패키지가 귀여우니까. 근데 좀 김치찌개 느낌이네.
응, 그냥 김치찌개.
닭이 어딨지? 아, 이게 조금씩 있나 보다.
응.
많이 못 먹은 것 같기도 하고.
표정.
야, 맛있어?
And run with you. You shine so bright.